할렐루야! 사랑하는 송담교회 성도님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오늘 나눌 말씀은 역대하 7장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하 7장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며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 지난 시간 나눴던 성전의 언약궤를 옮겼을 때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에 임하였던 사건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성전에 임한 하나님의 임재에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을 고백하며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게 됩니다. 솔로몬은 여러 상황에 대한 중보 기도를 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와 은총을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솔로몬의 이 간구와 기도에 오늘 읽은 말씀으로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7장 1절에서는 솔로몬의 기도 이후 하나님은 하늘에서 불을 내려 솔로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서 불을 내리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제물을 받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레위기 9장 23절과 24절에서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제사를 드릴 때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불이 나와 제단 위에 제물이 불사르게 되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그 제물을 받으셨다는 의미입니다. 즉 7장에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은 솔로몬의 기도와 그가 드린 제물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은 다시 성전에 가득하여지게 됩니다. 영광으로 임한 하나님의 임재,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고 백성들은 불과 영광으로 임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보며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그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찬양하며 나아가고 있다고는 말씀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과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솔로몬이 드린 번제물은 소가 2만 2천 마리이며 양은 12만 마리였다고 합니다. 소 한 마리가 현재 가격으로 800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끼 양 한 마리는 4데나리온으로 현재 가격으로는 땅을 10만 원으로 계산한다면 40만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린 제물의 가치는 소는 1760억 원 정도이고 양은 480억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합쳐서 2240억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솔로몬과 백성들은 이 엄청난 양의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합니다. 온 백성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고 또 왕과 모든 백성들은 성전 낙성식을 행하였다고 합니다. 제사장들은 악기를 연주하였고 또 회중들은 하나님께 찬양함으로 나아갔습니다. 온 백성은 7일간 이 낙성식을 축제로 행하였고 이어서 이스라엘 3대 절기 중 하나인 장막절을 7일 동안 지켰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온 회중들이 2주간을 하나님 앞에 나와 찬양하고 또 경배하고 함께 화목제물을 나누면서 기뻐하는 축제를 즐겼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고 또 즐거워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막절은 출애굽 이후 광야에서 장막에 살던 것을 기념하면서 또 일주일간은 장막에 거하면서 또 기쁨으로 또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절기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는 모두 추수와 관련된 절기입니다. 특별히 장막절은 1년 중 가장 마지막 절기로 마지막 추수 때 좋은 곡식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세 절기 중 가장 큰 절기였다고 합니다. 그 1년 중 마지막 절기이기에 한 해 동안 지었던 죄를 모두 용서받을 수 있는 마지막 사죄의 날이며 또 그들에게는 사죄의 날이기 때문에 기쁨의 날이었다고 합니다. 성전을 완공하고 이 성전 낙성식을 거하는 날에 이어서 바로 이 장막절 절기를 지키며 또 한 해 동안 지었던 죄사함을 요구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오늘 읽은 말씀과 관련해서 좀 더 보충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쁨으로 낙성식과 절기를 마무리한 후 하나님은 이 밤중에 솔로몬에 나타나 말씀을 하십니다. 이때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은 정말 전율이 넘치는 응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함께 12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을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아멘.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미 솔로몬의 기도를 이미 들으셨고 또 이곳 성전을 택하여 하나님께 제사드린 성전을 삼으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위해 정성스럽게 지은 이 성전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영광으로 임하심으로 응답하셨고 다시 한번 한밤중에 나타나 솔로몬에게 자신이 거할 처소로 삼으셨다라고 응답을 해주신 것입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앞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간구한 기도에 대해 응답을 해주십니다. 함께 13절, 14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앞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이 내용으로 기도하였었습니다. 그 내용이 역대하 6장 28절에서 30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또 곡식들이 시들거나 깜부기, 메뚜기, 황충으로 인해 피해를 받고 적국에 의한 재앙이 있을 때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들으시고 각 행위대로 갚아달라고 간구하며 기도하였었습니다. 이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하늘에서 들으시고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실 것이다 라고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이 땅 여러 이유로 인한 기근이 있을 때, 그리고 오늘날과 같은 전염병으로 인해 모두가 힘들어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면 그것을 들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조건을 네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이 악한 길을 떠날 때 회복을 시켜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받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걷고 있는 악한 길에서 떠나야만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강권적인 능력으로 도우실 수는 있지만 우리가 우리의 악한 것을 버릴 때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하나님이시기에 죄와 또 악함과 어울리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이름을 일컫는 백성인 우리들이 우리의 악한 길을 버릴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시게 됩니다. 우리가 악한 길에서 떠날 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스스로 낮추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히 자기를 낮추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겸손한 자에게 역사하게 됩니다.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또 겸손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바라는 자는 스스로 자신을 낮추어야만 합니다. 과거에 제가 어렸을 때 빵에 잼을 발라먹기 위해 잼통을 여는데 어린 제 힘으로는 도저히 열리지 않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제 힘으로 열어보려고 노력했고 애써봤지만 제 능력으로는 불가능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아버지께 가져가 그것을 열어달라고 했을 때 아버지께서 너무나 손쉽게 그 통을 열어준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다들 이런 경험이 한 번쯤은 있으셨을 것입니다. 만약 그때 제가 제 힘으로 통을 열어보려고 끝까지 놓지 않았다면 그것을 끝까지 먹지 못했을 것이고 저는 지쳐서 쓰러졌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을 해결하고자 놓지 않고 또 내가 할 수 있다고 교만한 모습을 보일 때는 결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다고 그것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역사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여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고백하고 또 기도한 것들이 이루어지도록 만들어 가시고 우리에게 목격하도록 하셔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도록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내 얼굴, 즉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 자체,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둘이 차이가 없는 것 같아 보일 수 있지만 확연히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만 합니다. 이와 반대되는 것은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것으로 표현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으로 인격적인 관계가 전혀 없이 하나님의 능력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떠한 것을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는 관심이 전혀 없고 하나님의 능력에만 초점을 맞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어떠한 것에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은 관계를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그분과의 인격적인 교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날마다 교제하고 그분을 만나기 위해 갈망하는, 너무나 사랑해서 계속 만나고 대화하고 싶어하고 데이트하고 싶어하는 그런 연인처럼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봤던 드라마 중에 배우 손현주 씨가 기타를 들고 불렀던 노래가 아직 기억에 박혀 있습니다. 그 제목은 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그대라는 제목의 노래입니다. 가사의 내용은 조금 오글거리긴 하지만 사랑한 연인을 향한, 지금 보고 있지만 보고 싶어하는 그런 상대를 향한 엄청난 갈망과 또 사랑의 마음을 담고 있는 노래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회복하는 것. 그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구할 때 우리에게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리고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역대기 말씀을 통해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설교를 준비하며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제 마음에 박힌 두 가지의 키워드가 있었습니다. 바로 전염병과 기근이었습니다. 오늘날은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전염병으로 정말 답답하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시간 동안 전염병에 창궐하였지만 제 평생 이 정도로 우리의 삶을 어렵게 만드는 전염병을 겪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아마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을 것입니다. 어딜 가나 코로나 11 확진자를 이야기하며 또 밖으로 돌아다닐 때는 사람들이 모두 마스크를 끼고 있고 또 심지어 실내에서조차 마스크를 끼고 있어 서로의 얼굴을 제대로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특별히 올해 처음 학교를 가는 초등학교 1학년 학생들의 말 중에 친구들이랑 놀지도 못하고 친구 얼굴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밥 먹을 때도 떨어져서 먹을 수밖에 없다는 그 말을 듣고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더라고요. 친구들과 함께 놀 나이인 에너지 넘치는 그 학생들이 친구의 얼굴도 모르고 거리두기로 인해 가까이 가지도 함께 옆에서 밥을 먹을 수도 없다는 그 사실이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안타깝게 여겨졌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자영업자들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큰 타격을 받아 힘들어하는 것은 정말 심심치 않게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은 발견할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영적인 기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자연재해로 인해 기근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영적인 기근을 말씀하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많지만 인터넷을 통해 수많은 찬양과 수많은 설교를 통해 예배를 접할 수 있지만 영적인 기근이 점점 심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수많은 교회들이 무너져 있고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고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에 전혀 관심 없는 자들이 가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을 갈망하기보다, 하나님 만나는 것보다 내 욕구, 내 욕망을 채우는 것을 더 사랑하며 하나님 말씀보다 돈을 더 사랑하고 죄를 짓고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죄를 짓고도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거나 죄송해하지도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 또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기에 아무런 거리낌이 없이 죄를 짓고 십자가를 가치없게 여기는, 또 잘못을 저지른 일들을 반복하는 것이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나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이 시대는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라고 말하며 진리이신 하나님을 배척하며 설교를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좋은 말씀으로 도덕적인 가르침 정도로만 좀 더 도덕적이고 자신의 종교심을 쌓기 위해 마음을 단련하기 위해 행하고 설교를 듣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말씀의 상황은 정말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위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이 전염병으로 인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가는 것이 불편하고 어렵고 또 누군가에게는 메뚜기가 곡식을 다 갉아먹어 황폐해진 것 같은 삶일 것입니다. 영적으로 우리는 영적인 기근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영적으로 기근인 상태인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육적인 기근은 배고픔이 느껴지고 겉으로 드러나기에 쉽게 알 수 있지만 영적인 기근은 쉽게 발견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은 영적인 기근에 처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는 가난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찾기는 하지만 그의 영은 결코 가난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보다 세상의 일을 더 중요시하고 있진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추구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사귐을 누리는 것은 세상의 일들을 추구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주어진 역할을 감당해 나아가면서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을 따를 수도 그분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교회에서만, 우리가 힘들 때만 찾고 있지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 마지막 절인 16절에서 하나님은 이는 내가 이미 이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음이라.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이후, 오순절 다락방 성령 강림 사건 이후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성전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오늘 읽은 말씀에서처럼 이 성전, 너희를 택하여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너희에게 영원히 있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여기 바로 우리에게 있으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 하나님의 성전이 된 우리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갈망하십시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살아가십시오. 때로는 아무것도 바뀌는 것 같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상황은 변하지 않고 더욱 나빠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또 그분의 임재를 사모하며 그 임재 안에 거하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회복의 첫 단추는 회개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 두었던 우리의 마음, 우리의 욕망과 욕구를 채운 데 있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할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얼굴을 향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구하십시오. 그때 우리의 삶 속의 회복이 폭포수같이 솟아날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복이, 하나님의 은혜가 가정으로, 일터로, 나라와 또 온 열방에 흘러갈 것입니다. 거룩한 열망을 갖고 거룩한 소망을 갖고 오직 하나님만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반드시 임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흥이라는 선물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를 고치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회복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손히 낮아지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우리 가운데 회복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원하신 하나님, 우리는 우리의 영이 기근에 시달려 있다고 느끼지 못할 정도로 무뎌져 있습니다. 우린 너무나도 많은 날 동안 하나님의 임재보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손을 구하며 오로지 나를 도우신 하나님의 능력에 초점을 맞췄음을 고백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얼굴을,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는 우리 송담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고 소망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회복의 시작은 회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에 우리의 마음이 가까워지기 원합니다. 사랑하는 연인을 갈망하고 만나기 원하고 보기 원하는 것처럼, 아니 그보다도 하나님을 원하고 바라며 갈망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 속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행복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송담교회 성도님들, 주어진 한 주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고백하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지킵니다. 1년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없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주신 것을 기억하시며 감사와 또 찬양으로 고백하고 반응하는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날마다 우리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고 또 갈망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우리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 한 주 되시기를, 또 그리고 앞으로의 나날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 주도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하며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